유하, 안녕하세요. 순냥입니다. 이제 다음 주 점검도 있고, 그리고 7월 또 바뀌기도 하고 이래저래 또 해야 될 게 많아가지고 알려드리려고 이제 유화각을 잡았는데요. 여러분 월말이면은 항상 이제 뭐 사원도 리셋이 되고 라모네스나 랭킹전도 다 리셋이 됩니다. 그래서 아직 대사막에 사원을 못 끝내신 분들은 사원 빨리 클리어해야 되고요. 저도 영회입니다. <laughs> 그리고 라모네스나 이제 투기장 같은 경우에 랭킹전 같은 경우에도 혹시 배치를 안 보신 분들은 빨리 배치를 보시고 여기 펄보상이 있으니까 이런 펄보상도 받으시고 라모네스도 다 펄보상 주니까요. 요런 걸로 이제 펄 잘 챙겨 놓으셔야 월말이나 월초 그리고 또 언제든 핫딜이 열렸을 때 당황하지 않고 핫딜을 구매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빨리 챙겨서 이제 펄 땡겨 놓으시고요. 그 다음에 지난번 연애를 통해서 다시 다들 직변권을 많이 받으셨을 거예요. 그래서 창고에 잘 넣어 놓으셨을 텐데 특히 이제 직변을 안 하시는 분들에게 이제 말씀을 드릴 건데, 직변을 안 하시는 분들은 기술 추출권을 안 쓰시고 버리시면 너무너무 아까워요. 왜냐면 이제 게임을 좀 하신 분들은 다들 이제 10레벨이 돼가지고 기술 교본이 창고에 이렇게 쌓이기 시작할 거예요. 요렇게 하는 거에 자체가 기술 추출권을 되게, 기술 그 교본을 되게 버리는 일이잖아요. 그러니까 직변을 안 하시더라도 이 교본을 추출해서 부캐들한테 나눠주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이제 해야 되는지 알려드리자면, 순냥튜브에 가셔가지고 순냥직변이라고 검색을 하시게 되면 요렇게 클래스 변경 가이드가 있습니다. 그래서 클래스 변경 헷갈리시는 분들은 이 변경 가이드를 보시고 직업 변경을 하셔도 되고요. 이제 기술 추출을 하실 분들은 여기 기술 레벨별로 필요한 교본의 개수를 써놨어요. 그래서 기술 교본을 추출하셔서 영광의 길을 같이 가는 우리 부캐들에게 교본을 나눠주시면 영광의 길을 진행하실 때 훨씬 더 좀 더 빠르게 클리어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기술 레벨을 3레벨로 다 맞춰주고 싶다 하시면 3개 플러스 8개에서 11개, 그 다음에 4레벨을 맞춰주고 싶다 하면 15개를 더해서 26개, 5레벨을 맞춰주고 싶다 하면 50개를 주시면 돼요.
이해하셨죠? 여기에 설명이 돼 있으니까 요 가이드 영상 보시면서 직변을 하시거나 아니면 직변 가이드 영상 6분 때부터 보시면 각성 교본 추출을 해서 부캐한테 나눠주는 방법에 대해서 상세히 나와 있으니까 요거 참조하셔서 기술 교본 추출 이제 버리는 일 없이 잘 쓰시길 바라고요. 요거 여기 커세어랑 요런 핫딜 같은 것도 얘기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핫딜 곧 열릴 예정이니까 펄이 쌓여 있더라도 이제 허투루 쓰시지 마시고 잘 가지고 계시다가 핫딜 사실 때 최대한 이득을 보시길 바라고요. 그리고 그 외에도 펄을 잘 관리해야 되는 이유가 또 있는데요. 영광의 길 시즌이 2주 뒤에 바뀝니다. 영광의 길 개편 안내해서 영광의 길이 이제 바뀌게 되는데요. 영광의 길은 1월, 4월, 7월, 10월 이렇게 매월 바뀌게 됩니다. 3개월마다 바뀌는데 휘장을 누르시게 되면 여기 설명 시즌제 안내돼 있으니까 요거 꼭 보고 이제 참고를 하시고요. 헷갈리시면. 그래서 7월이 되기 때문에 영광의 길 바뀝니다. 근데 영광의 길이 바뀌게 되면 항상 열리는 그 이벤트 상점이 있는데 영광의 길 시즌 10 기념 상점이라고 해서 또 상점이 열릴 거예요. 그래서 한 2주 정도, 1주 아니면 2주 정도 요 기념 상점이 열릴 텐데 이 상점이 열리게 되면 블랙펄로 영광의 길 추가 입장권과 영광의 증표를 팔고 그 다음에 마일리지로도 영광의 길 추가 입장권과 영광의 증표를 팝니다. 이거를 안 사도 된다. 나 한 번 돌렸는데 태고휘장 나왔으니까 안 사도 되지 않아요? 라고 하는 질문도 진짜 많이 하시거든요. 근데 그걸 안 사시는 순간 무과금러 분들은 영광의 길 그 휘장 레벨이 엄청 밀리게 돼요. 그래서 시즌 기념 상점이 열리면 무조건 영끌 펄, 영끌 마일리지 하셔서 이때 다 사셔야 돼요. 그래야 그나마 다른 분들과 휘장 레벨이 많이 차이 나지 않습니다. 그리고 영광의 길을 진행하시다 보면 영광의 길 보상에도 여기 써져 있듯이 검은 기운 상자가 많이 나오기 때문에 흑정령 레벨 상당히 많이 올라가고요. 그 다음에 뭐 이런 조각상 이런 것도 나오지만 또 영광의 길 이거 증표도 나와서 강화도 할 수 있고 또 운 좋게 이제 휘장 같은 게 나오게 되면 또 흑정령한테 먹여가지고 또 증표를 얻을 수 있고 또 투스 조각을 얻게 돼서 그걸로도 또 둥지 가가지고 또 추가적으로 휘장 강화 재료를 얻으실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때 진짜 집중적으로 사셔야 됩니다. 그래서 블랙펄 지금부터 잘 아껴두시고 마일리지 잘 아껴두셔야 되는데 지난 시즌 기준으로 영광의 길 이런 관련된 상품을 다 사시려면 7,500펄이 필요했고요. 마일리지로 살려면 9,000 마일리지가 필요하니까 지금부터라도 8일 남았습니다. 지금부터라도 블랙펄 관리, 마일리지 관리 잘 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셨죠? 절대 이 마일리지랑 펄이랑 흥청망청 쓰시면 안 됩니다. 항상 뭐 마일리지는 뭐 어디서 뭐 써야 되냐 이런 거 질문 되게 많이 하시는데, 당연히 뭐 과금을 많이 하시는 분들은 펄을 많이 쓰니까 마일리지가 넉넉하게 쌓이지만, 무소과금 유저분들은 이런 기념상점이 열릴 때만 집중적으로 쓰시는 게 좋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끝으로 영광의 길 시즌이 이제 곧 종료되기 때문에 투스 입장권이 되게 애매하게 남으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 영광의 길 추가 입장권을 판매를 하거든요. 그런데 앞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영광의 길 이게 다음 시즌 기념 상점이 열리면 다음 시즌 입장권을 사시는 게 훨씬 이득이기 때문에 여기다가 펄을 쓰셔야 되기 때문에 요거는 되도록 안 사시는 게 좋아요. 혹여나 18장, 혹여나 18장이 남았다 이러면 2장 정도는 사셔도 괜찮아요. 그런데 3장까지는 조금 아깝기 시작합니다. 4장은 무조건 사시지 마시고요. 3장까지는 살짝 고민하시고요. 2장 정도는 사셔도 괜찮습니다. 아셨죠, 여러분? 그렇게 펄 관리하셔서 다음 시즌 그 휘장 뽑으시고 추가 입장권 요런 거 사시는 게 훨씬 좋습니다. 지금 그 시청자분 중에 저거를 6,000펄씩 다 사셔가지고 투스를 도셨다는 분이 있거든요.
킹메카의 게임 세상 님 구독 감사합니다.
그 유튜브 시청자분 중에 몽드님이라고 그러시면 안 돼요.
꿀꺽. 못된 신보 순양이네.
아셨죠?
페페페 이걸 또 박제하네.
아니, 이거를 박제하는 이유는 본인이 원하셔서 제가 박제해드린 거예요.
페페페.
이렇게 충격을 받으시면 다음에는 안 그러시겠죠. 크다카 서버라고 하시고요. 그리고 유튜브에서 몽드라는 명으로 활동하시는 분입니다. 이분을 공개 수배합니다. 그럼 이만 유바.